안녕하세요. 탈모와 모발이식의 비밀을 알려드리는 에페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발이식과 음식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발이식 이후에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다이어트는 어떤 다이어트일까요? 특이한 식단으로 이상하리만큼 빠른 성공을 경험하신 환자분의 이식 후기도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모발이식 이후에 모든 것이 귀찮아 대책 없이 굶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머리카락도 보기 안 좋으니까 그냥 밖에 나가지 말아야지 하면서요. 이건 모발이식 결과를 포기하는 행위입니다. 절대로 이런 다이어트를 하시면 안 돼요. 새로 이식된 머리카락이 자리를 잡는 데는 최소 2주가 소요됩니다. 이 기간 동안 머리카락에 영양분이 잘 공급되어야 해요. 아무리 좋은 환경을 조성해줘도 각각의 이식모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영양분 공급을 낮추고 메마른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건 자살 행위입니다. 몸에 공급되는 영양분이 낮아지면 생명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장기부터 영양분 공급이 줄어듭니다. 우리 몸은 참 똑똑해요. 머리카락은 정말 1순위겠죠. 평상시에도 이런 다이어트는 탈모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건 명확한 팩트예요. 다이어트를 하고 난 이후 휴지기 탈모로 충격에 빠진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제가 간단하게 검색해서 찾은 내용들입니다. 다이어트 후 탈모를 호소하는 수많은 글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굶는 다이어트를 여러 번 했는데 심각한 탈모를 경험한 적이 없다고요? 머리카락이 빠질 정도는 아니지만 머리카락이 얇아지게 만드는 수준에서 다이어트를 하신 겁니다. 이렇게 얇아지는 것 또한 탈모라는 것 알고 계십니까? 얇아지다가 결국 더는 자라지 않게 됩니다. 단순하게 식단 조절만으로 체중 감량을 하시면 건강과 탈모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요요 현상이 와서 살은 더 쪄요. 신체 구조 또한 살이 더 잘 찌는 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 환자 중에 정말 깜짝 놀란 만큼 이른 시간 안에 좋은 이식 결과를 보여준 분이 있습니다. 뉴욕에서 오신 한국 분이셨는데 이분은 모발이식 몇 주 전부터 청열 해독요법이라는 효소식을 하셨습니다. 찾아보니 발효시킨 효소만을 섭취하여 인체 내에 있는 독소를 배출하고 몸을 해독하여 혈액을 맑게 하는 치료법이라고 하네요. 다른 식사를 하지 않고 효소만 드셔서 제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기억에 참 남습니다. 효소식 1개월 하시고 이후에는 전문가로부터 식단을 점검받고 철저하게 균형 있는 식사를 하셨어요. 식단은 식물성 위주였고 콩은 자주 드셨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 이분처럼 빨리 이식 결과가 나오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황당하리만큼 빨리 결과가 나왔어요. 보통 모발이식 1개월 전후로 이식모가 모두 빠집니다. 그리고 2, 3개월간 암흑기를 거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이식모가 빠지고 바로 머리카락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더 충격적인 말씀을 드릴까요? 이식 전과 후 계속 담배를 피우셨어요. 하루 한 갑씩 피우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정말 스트레스를 잘 안 받으시는 편이셨고 3년간 프로페시아를 꾸준하게 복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식 이후에 미녹시딜도 사용하셨어요. 이식 전 모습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마는 뒤쪽으로 많이 후퇴했었습니다. 정수리와 뒷머리도 일부 탈모가 있었어요. 그래서 앞머리 위주로 이식을 받으셨습니다. 뒷머리가 건강했다면 모낭 숫자를 늘릴 수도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죠? 보시는 것처럼 뒷머리도 이렇게 약간 숱이 없으셨기 때문에 3000 모낭, 그러니까 6000모 이식을 받으셨습니다. 자, 수술 직후 모습입니다. 밀도는 일반적인 수준이에요. 이건 7일차 모습입니다. 약간씩 머리카락이 올라오지요. 자, 이제 120일, 4개월이 되었을 때 사진입니다. 보통 이때쯤이면 이식 부위에는 대부분 머리카락이 없거나 아주 조금 올라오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이식모는 기존 머리카락들과 조화롭게 잘 자랐습니다. 암흑기 없이 그대로 올라온 것이 한눈에도 보입니다. 자, 이 사진은 180일차입니다. 흰머리가 있는 것을 감안하고 자세히 봐주세요. 정말 아름답게 올라왔습니다. 밀도도 매우 좋지요. 염색을 하시고 나면 밀도가 훨씬 더 좋은 것처럼 보일 겁니다. 결론적으로 최고의 결과가 나왔지만 이분처럼 효소만 드시는 것은 사실 조금 불안합니다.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이것보다는 자극적인 음식, 지나친 육식은 줄이고 곡류와 채소를 많이 드시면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해주세요. 이식 결과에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최근 탈모 환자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과 늘어난 육식 위주의 식습관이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시죠? 과도한 남성 호르몬을 줄여주는 피토에스트로겐이 많이 포함된 두부, 콩, 채소, 된장 같은 음식을 많이 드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환자분은 육식은 줄이고 곡류 위주의 식단, 검은 콩, 그리고 무가당 두유나 코코넛 밀크를 사용해서 치아 푸딩을 만들어 드셨다고 하네요. 치아라는 씨가 참 좋답니다. 또 소금과 설탕 섭취는 줄이고 물을 많이 드셨어요. 물은 식사 전과 후를 피하셔서 자주 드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빠르게 걷기 운동을 하고 잠도 잘 주무셨대요. 숨이 찰 때까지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누가 아나요? 이런 음식과 간단한 운동 그리고 생활 패턴들이 결정적인 모발이식의 성공의 원인이었을지. 그리고 이분처럼 여유롭게 마음을 가지세요. 스트레스는 분명 이식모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분단위로 이식된 머리카락 확인하고 왜 나오지 않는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나올 머리카락도 나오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떨어뜨립니다. 이식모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분은 담배까지 안 피우셨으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땠나요? 너무 모발이식 이후 관리 부분을 부각시켰나요? 사실 환자분이 관리를 잘했던 못했던 모발이식 결과가 좋지 못하다면 그것은 병원의 책임입니다. 끝까지 챙겨야죠. 저도 좋은 성공 사례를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맡은 임무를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